아이폰17프로맥스 정확히 2주 사용하고 일반인 관점에서 실사용 후기 남겨요. 먼저 디자인 보면 후면 색상이 빛 반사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보이는데요. 특히 가운데 투톤 색상은 어떤 테크 유튜버분이 김치전 반죽색 같다라고 표현하신 적이 있는데 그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빛의 각도에 따라 못생김이 더욱 못생겨져서 고급스러움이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산티나 보이기까지 합니다. 최근에 기스 이슈가 있었는데 저는 케이스를 끼고 사용해서 그런지 특별하게 외관에 기스가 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여튼 저는 후면에 못생긴 부위를 최대한 가리기 위해 케이스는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했었고요. 이 부분만 가려주면 훨씬 덜 못생겨질 것 같고요. 차라리 투톤이 아니라 원톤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투톤 색상인데 고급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색상이라 이걸 가리기 위해서 처음으로 카드형 지갑을 사봤는데 아이폰17 프로 맥스는 사이즈가 커서, 아니 아이폰17 프로 맥스는 못생김을 담당하는 부위가 면적이 커서 완전히 가려지지 않더라고요. 결국 못쓰고 지금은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선택한 케이스는 정품 케이스 중 하나인 테크우븐 시에나 색상인데요. 이게 진짜 색상이 찰떡이에요. 그립감이 너무 좋고 주머니 넣었을 때도 제가 원래 사용하던 지갑을 넣은 듯한 안정감이 있습니다. 가죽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촉감이 꽤나 부드럽고 측면이 미끄럽지 않아서 손에 쥐는 느낌이 안정적이에요. 두 번째 케이스는 제가 구독하던 9to5Mac이란 채널에서 이런 케이스를 광고하길래 괜찮아 보여서 가장 비슷한 걸 찾아서 주문해봤는데 실제로 받아서 써보니까 테크우븐 케이스보다는 얇아서 굉장히 생폰 쓰는 느낌이 나고요. 그렇다고 보호가 안 되냐, 뭐 대놓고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여태 일주일 동안은 전혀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직각으로 했을 때 네, 이 정도 느낌이고요. 훨씬 더 수월해요. 여기에 두께랑 이 두께 자체도 여기가 더 얇거든요. 케이스 자체의 두께가 더 얇아서 자력이 더 좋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마지막으로 ESR 투명 케이스를 사봤는데요. 자력도 테크우븐보다는 괜찮아요. 이런 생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긴 한데 중요한 건 이 좌우 폭이 넓어요. 이 얇기 하나 자체가 지금 제가 이걸 쓰다가 쓰다 보니까 얘보다 얘가 훨씬 더 두꺼워요. 제가 손이 큰데도 한 손으로 사용하기가 어려웠고요. 아, 그리고 얘는 여기까지 다 보호가 되네요. 보호에 진심이다. 그럼 얘는 진짜 두꺼워서 떨어뜨려도 좀 덜 손상받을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생폰으로 쓰기는 아직 무섭고 그래도 생폰 느낌은 내고 싶고 그래서 저는 이 케이스를 한동안 쓸 것 같아요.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어도 안 떨어질 정도로 자력이 셉니다.
흔들면 떨어져요. 흔들면 떨어져. 얘도 흔들어도 안 떨어지네. 자력은 얘네 두 개가 거의 비슷하다. 간단하게 쓰면서 느꼈던 소감을 말하면, 저는 XS max를 시작으로 max에 입문해서 13프로 맥스를 거쳐 이번에도 선택의 여지 없이 아이폰17프로맥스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전작보다 무거워졌다고 하는데 13프로 맥스보다는 가벼워져서 저는 무게도 만족스럽고요. 전에 쓰던 13프로 맥스도 120Hz의 주사율이었는데 확실히 지금 17프로 맥스 쓰다가 13프로 맥스 쓰면 빠른 전환에서의 역체감되는 느낌은 나고요. 에어드랍 인식률과 속도도 압도적으로 좋아짐을 느낍니다. 전에는 용량이 크면 인식률이 떨어지거나 속도가 느려졌는데 지금은 엄청난 속도로 전송이 가능합니다. 또 밝기도 좋아져서 네이버페이 결제할 때 오류가 나서 수동으로 밝기 최대로 해야 인식이 됐었는데 지금은 그냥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은평구 한옥마을에 갔었는데요. 망원 기능이 어느 정도인가 살펴보기도 했고 또 똥손인 제가 사진 얼마나 찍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동영상, 사진, 에어드랍 속도, 밝기, 디스플레이, 디자인까지 저는 아이폰17프로맥스 너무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